한화가 지난 이천십오 년 세계 다섯 번째로 선보인 전자뇌관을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이와 함께 자동화 생산시설도 마련하면서 세계 시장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보도에 도혜민 기자입니다.
화약을 점화하는 데 사용하는 발화용 금속관인 뇌관. 기존 전기 등을 사용하는 뇌관과 달리 최첨단 전자칩을 이용한 전자뇌관은 발파로 인한 진동과 소음이 상대적으로 적고 대량 발파 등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다 조용하고 작업 효율성이 높은 제품을 요구하는 트렌드에 맞춰 한화는 지난 이천십 년 전자뇌관 개발에 착수해 이천십오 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자체 개발한 전자뇌관 하이트로닉을 출시했습니다. 국내에선 최초입니다. 한화가 사 년 만에 성능을 대폭 개선시킨 하이트로닉 투를 출시했습니다. 최대 지연 시간을 세네 배 증가시켜 보다 정밀한 발파 작업이 가능하고 이중 접점 커넥터를 적용해 안전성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높였습니다. 하이트로닉 투의 가장 큰 특징은 최대 운용 발수입니다. 기존보다 최대 네 배 올린 삼천 발로 발파기를 스물한 대까지 연결할 경우엔 육만 삼천 발을 동시에 발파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광산, 토목, 건설 등 각 현장에 맞는 최적의 운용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발파의 효율을 높이는 데 사용됩니다. 날로 엄격해지는 소음 진동 기준을 준수하면서도 기존보다 더 많은 물량을 생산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곧 생산 원가를 낮추고 시공 원가를 개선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한화는 이번 신제품 출시에 맞춰 연간 최대 삼백만 발을 생산할 수 있는 하이트로닉 투 자동화 생산시설을 완공하면서 품질 문제는 낮추고 작업자의 안전은 높였습니다. 한화는 이 같은 제품력과 생산력을 바탕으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세계 전자뇌관 시장 점유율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빡센뉴스 도혜민입니다.